어느 날 친구들이 놀고 있었어요. 매기는 아픈 척하며 팔 밑에 온도계를 끼고 침대에 누워 있었지요. 미피는 간호사였어요. 체온계를 빼들어 눈금을 본 미피는 깜짝 놀라며 선생님, 선생님! 빨리 와서 매기 좀 봐주세요. 그러자 멜라니 의사 선생님이 나타나 매기를 진찰하며 음, 이거 안 되겠는데요. 매기한테 약을 줘야겠어요. 어떡하지요? 약이 없는데요. 그러자 멜라니는 부엌으로 갔어요. 토끼 부인, 혹시 매기한테 줄 약이 없을까요? 미피 엄마는 웃음이 났지만 놀이를 망치고 싶지 않았어요. 꼬마 토끼들이 좋아하는 놀이니까요. 그래서 말하길, 음, 아주 달콤한 사탕이 있지요. 그걸 먹으면 금방 다 나을 거예요. 그리곤 사탕 한 그릇을 멜라니한테 주셨어요. 멜라니는 매기한테 사탕을 줬어요. 또 간호사 미피한테도 주고 물론 자기도 먹었답니다. 좋은 약인지 우리도 알아야 되잖아. 그러더니 큰 소리로 말하길, 매기가 많이 아파서 이 약을 많이 먹어야겠어요. 바로 그때 아빠 토끼가 돌아왔어요. 어, 방금 뭐라고 했어? 매기가 아프다고? 아이고, 이걸 어떡하지? 걱정 말아요. 그런 척만 하는 거예요. 병원 놀이거든요. 아빠 토끼는 같이 하고 싶어졌어요. 그거 잘 됐네. 우리 집에 의사 선생님이 계셔서 다행이야. 나도 어, 몸이 좀 안 좋거든. 의사 선생님, 여기 환자가 한 명 더 있어요. 그러자 멜라니 선생님이 다가와 맥박을 쟀어요. 음, 그러더니 미피를 불렀어요. 미피 간호사, 내 진찰 가방 좀 갖다 줄래요? 가방을 들고 온 미피는 여기 있어요, 선생님. 그러자 멜라니는 청진기를 꺼냈어요. 그리고 아빠 토끼 가슴에 갖다 대고 소리를 들어봤지요. 음, 어디가 아프신 거지요? 어, 그게요. 몸이 영 피곤한 거 있죠? 귀도 아프고요. 그리곤 귀를 문질렀어요. 그렇군요. 지금 당장 치료해드릴게요. 그리곤 붕대를 꺼내더니 미피를 의자 위로 올려보냈어요. 붕대를 받은 미피는 아빠 귀를 조심스레 싸맸지요. 치료가 끝나자 모두 아빠 토끼의 모습에 웃음을 터뜨렸어요. 아빠 토끼는 붕대가 마음에 쏙 들었어요. 여러분, 다 같이 먹어야 될 약이 있어요. 바로 아이스크림이지요. 그리고 냉장고에 가더니 아이스크림 그릇을 다섯 개나 꺼내왔어요. 다들 맛있게 먹었지요. 이야, 이렇게 멋진 병원이 있다니. 그래서 모두 건강해졌답니다. 어느 날 아침 미피는 일어나 창밖을 내다봤어요. 그런데 마당이 온통 눈으로 뒤덮여 있는 거예요. 미피는 뛰어나가 놀고 싶었지요. 먼저 따뜻한 옷부터 입어야지, 미피야. 그래서 털옷을 입고 목도리를 맨 미피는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눈사람이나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눈덩이를 굴리기 시작했지요. 그때 보리스랑 바바라가 스키를 타고 지나갔어요. 안녕, 미피. 보리스랑 스키를 타러 나왔는데 같이 타지 않을래? 우와, 정말 재밌겠다. 나도 크리스마스 때 타려고 사놨는데 아직 한 번도 안 타봤어. 걱정 마, 우리가 가르쳐 줄 테니까. 신이 난 미피는 집으로 달려가 스키를 가져왔어요. 보리스를 붙잡고 스키를 신었지요. 벌써 스키 선수처럼 보인다. 일단 쉬운 것부터 해보자. 평지에서 타보는 거야. 와, 이것 좀 봐. 내가 스키를 타고 있어. 하지만 넘어지고 말았어요. 괜찮아, 미피. 우리는 많이 타봤는데도 가끔씩 넘어지는데 뭐. 몸을 일으킨 미피는 어느새 부드럽게 타기 시작했어요.
진짜 재밌다. 우리 앨리스 이모님 댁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집으로 내려올래? 그래서 언덕을 오르는데 미피만 자꾸 뒤로 가는 거예요. 보리스는 스키 바깥날에 힘을 주어 눈에 착 달라붙는 시범을 보여줬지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해봤는데 정말 되는 거예요. 하지만 어찌나 힘든지 이모님 댁에 다다를 무렵에는 모두 숨이 찼어요. 헐떡이며 눈을 헤치는 소리를 들은 이모님은 밖으로 나와 친구들을 맞아주셨어요. 어이구, 우리 꼬마 친구들 아니야. 다들 코코아 한 잔씩 마셔야지 안 되겠구나. 스키를 벗은 친구들은 이모님 댁으로 들어가 이모님이 특별히 만들어주신 맛있는 코코아를 마셨어요. 고마워요, 이모님. 이제 스키를 타고 신나게 내려가야겠어요. 그렇게 인사를 하곤 다시 스키를 신었어요. 내리막은 아주 조심해야 돼. 일단 천천히 내려가는 법을 익혀야 되거든. 하지만 미피는 참지 못하고 그만 출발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어찌나 빨리 내려가는지 재미도 있었지만 조금 무서운 거예요. 속도를 늦추지 못한 미피는 언덕을 만나자 몸이 공중으로 붕 뜨고 말았어요. 그리곤 눈 속에 처박혔지요. 친구들이 달려오자 미피는 아침에 눈사람을 만들고 싶었는데 내가 눈사람이 돼버렸네. 모두 웃음을 터뜨렸어요. 미피 아빠는 자동차를 자랑으로 여겼어요. 차를 닦는 것도 좋아하고 깨끗한 차를 모는 것도 좋아했지요. 오늘은 날씨가 아주 화창한걸. 오늘 타고 나가면 차가 진흙투성이가 되지 않겠지. 그러자 미피는 어딜 가게, 아빠? 어, 시골에 갔다가 앨리스 이모님 댁에 들르면 어떨까? 우리 집에 모시고 올까? 좋아요. 이모님이 오시면 재밌잖아요. 그래서 떠났어요.
이모님 댁에 다다르자 미피랑 아빠가 차에서 내렸지요. 대문엔 쪽지가 붙어 있었어요. 아빠 토끼가 읽었는데 보리스랑 바바라네 집에 갑니다. 나중에 돌아올게요. 우리도 보리스네 집에 가면 안 돼요? 그래서 보리스가 사는 숲으로 향했어요. 가는 길에 낙엽이 많았는데 차가 지나가자 하늘로 휙 날리더니 깨끗한 자동차에 다닥다닥 붙어버렸어요. 아우 참, 겨우 낙엽 몇 개인데 금방 떨어지겠지. 차를 몰던 아빠가 말했어요. 보리스네 집을 눈앞에 두고 차가 모퉁이를 돌았어요. 그런데 그만 가시덤불 위를 지나간 거예요. 피시시시 하며 타이어가 터지고 말았지요. 아우, 이걸 어쩌면 좋죠? 타이어 하나가 터졌나 봐요. 저런 가시덤불을 길 한복판에 놔둔 게 대체 누구지? 너무 갑작스러워서 차를 세울 시간이 없었어. 그때 갈퀴를 든 보리스가 집에서 뛰어나오며 안녕하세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인지 궁금해서요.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마른 가시덤불을 치우는 중이었는데 이제 막 길 밖으로 쓸어낼 참이었거든요. 그런데 늦은 것 같네요. 어쩔 수 없지 뭐. 차 안에 남는 타이어가 있으니까 신경 쓸 거 없다. 갈아 끼우는 걸 도와드릴게요. 정말 힘든 작업이었어요. 정말 더럽기도 하고요. 글쎄, 아빠 토끼 옷도 더러워졌지 뭐예요. 새 타이어를 끼우자 이모님이 나타나셨어요. 잘들 지냈지요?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이모님이랑 바바라를 만나러 왔어요. 오, 이걸 어쩌면 좋니? 난 집에 가려던 참인데 멀어서 금방 어두워지거든. 저흰 타이어가 터져서 늦었어요. 그런데 고쳤으니까 저희가 태워드릴게요. 어머나, 고마워요. 정말 친절하시네요. 그래서 이모님을 태우고 떠났답니다. 그런데 비가 오는 거예요. 땅은 금방 진흙투성이가 됐지요.
이모님을 태워드리고 집으로 돌아온 차는 온통 진흙범벅이 됐어요. 미피가 말하길, 아빠, 오늘 아침에 세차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모두 웃음을 터뜨렸지요. 가을이 되면 나무에서 나뭇잎이 떨어지지요. 어느 날 엄마 토끼가 창밖을 내다보며 말하길, 미피야, 낙엽 치우는 것 좀 도와줄래? 겨울 내내 낙엽을 저대로 둘 순 없잖아. 좋아요, 엄마. 낙엽 쓸기가 얼마나 재밌는데요. 그래서 엄마랑 미피는 갈퀴를 들고 낙엽을 긁어 모으기 시작했어요. 어느새 커다란 낙엽 더미가 생겼지요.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미피. 들어가서 따끈한 코코아 한 잔 마실까? 미피랑 엄마가 들어간 사이 스너피가 나타났어요. 낙엽 더미를 발견한 스너피는 갖고 노는 건 줄만 알았지요. 마당은 다시 낙엽투성이가 됐어요. 아이 참, 스너피. 장난을 좋아하는 건 아는데 이걸 모으느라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알아? 물론 스너피는 못 알아들었지요. 그저 꼬리를 흔들며 반갑게 짖을 뿐이었어요. 그때 엄마 토끼가 나와 말하길, 스너피, 우리가 낙엽을 다 긁어 모을 때까지 얌전히 앉아서 기다려줄래? 그럼 맛난 뼈다귀를 줄게. 그래서 다시 한번 낙엽을 긁어 모으기 시작했어요. 이번엔 아까보다 힘이 들었지요. 자, 스너피. 이번엔 낙엽 더미에 뛰어들지 않고 착하게 굴었으니까 맛난 뼈다귀를 줄게. 우린 레몬 주스를 마시고 말이야. 그리곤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날 오후 미피는 마당이 또 낙엽투성인 걸 보고 깜짝 놀랐지요. 아우, 난 몰라. 낙엽을 세 번이나 긁어 모으게 생겼네. 그런데 마당 한구석에 모아둔 낙엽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저 낙엽들은 다 어디서 온 거예요?
저건 우리가 오늘 긁어모은 낙엽이 아니란다. 나뭇가지에 붙어있던 나뭇잎 있지? 그게 전부 다 떨어져 내린 거야. 이번에 치우면 정말 마지막일 거다. 하지만 미피는 피곤해서 할 수가 없었어요. 잠자리에 든 미피는 밤새도록 낙엽이 바람에 휘날리는 꿈을 꾸었지요. 다음 날 아침 미피는 마당에 낙엽이 하나도 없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글쎄, 전부 다 사라진 거예요. 엄마! 미피가 신나서 외치길. 낙엽이 몽땅 사라졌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밤새 바람이 많이 불었거든. 소리 못 들었니? 바람 꿈은 꿨는데 그게 진짜인 줄은 몰랐어요. 그게 진짜였단다. 이번엔 바람이 우릴 도와줬구나. 낙엽을 전부 다 멀리 날려보냈으니까 말이야. 이젠 낙엽이 다 떨어져서 더 치울 낙엽도 없겠구나. 미피는 뛸 듯이 기뻤어요. 미피는 커다란 과자를 한 입 베어 물었어요. 바삭바삭 좋은 소리가 나거든요. 그때 문에서 긁는 소리가 났어요. 문을 열자 거기에 스너피가 있었지요. 스너피는 반갑게 짖으며 꼬리를 흔들었어요. 너 과자 소리를 들었구나? 너도 먹고 싶니? 미피가 과자를 주자 스너피는 꿀꺽 삼켰어요. 그런데 갑자기 쫑긋 귀를 세우는 거예요. 이번엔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스너피는 문으로 달려가 긁기 시작했어요. 문을 열자 거기엔 차를 타고 온 아빠가 계셨지요. 아, 멀리서 자동차 소리를 들었구나. 소리는 정말 잘 듣는다니까. 점심을 먹은 스너피는 잔뜩 신이 났어요. 밖으로 나가고 싶어 했지요. 미피가 나가놀아도 되는지 묻자 엄마는 대신 늦으면 안 된다. 그래서 스너피를 따라갔어요. 또 무슨 소리를 들을지 궁금했거든요. 갑자기 스너피가 멈추더니 쫑긋 귀를 세웠어요. 이번에 무슨 소리가 들려? 스너피는 잘 들어보라며 짖는 것 같았지요. 미피가 귀를 기울이자 새 소리가 들렸어요. 그런데 안 보이는 거예요. 새가 보이니, 스너피?
네, 바로 저기 있네요. 새 한 마리가 하늘을 날고 있었어요. 스너피는 다시 한번 귀를 쫑긋 세웠어요. 항상 이상한 소리를 듣거든요. 이번엔 정말 이상한 소리인가 봐요. 스너피가 잔뜩 흥분했네요. 하지만 미피는 들리지 않았어요. 스너피가 숲으로 뛰어가자 개구리 소리를 들었나? 아님 오리 소리인가? 스너피는 달리고 또 달렸어요. 소리를 들으려고 멈춰섰다가 또다시 달렸지요. 아주 이상한 소린가 보네. 미피도 덩달아 전속력으로 달렸지요. 스너피는 점점 더 신이 났어요. 도대체 무슨 소리를 들은 거지? 미피는 아무 소리도 안 들렸어요. 숲속은 쥐 죽은 듯 고요했지요. 하지만 스너피는 계속 달렸어요. 그런데 드디어 미피도 들리는 거예요. 어? 보리스가 톱질하는 소리인가? 하지만 톱질 소리가 아니었어요. 그보단 훨씬 더 큰 소리였지요. 어느새 두 친구는 탁 트인 곳에 다다랐어요. 바로 거기서 소리를 내는 걸 발견했지요. 그건 보리스였어요. 나무에 기댄 채로 코를 골며 잠을 자고 있지 뭐예요. 스너피가 짖자 보리스가 깼어요. 어우, 이런. 안녕, 스너피. 안녕, 미피. 아침 내내 일하다가 그만 깜빡 잠이 들었나 봐. 미피는 웃음이 났어요. 스너피가 글쎄 우리 집에서 네 소리를 들은 거 있지? 네 코 고는 소리가 굉장한 걸까? 아님 스너피가 소리를 잘 듣는 걸까?
미피 미피 달려라 친구들과 신나게 킁킁이 뽀찌 보리스 뽀삐 아줌마도 다 모여라.